향기나는 수행자 이야기입니다. 옛날 어느 산속 깊은 곳에 한 스님이 홀로 정진하고 있었어요. 이 스님은 말수가 적고 매일 일정한 시간에 명상을 하고 독경을 하며 조용히 사셨습니다. 그렇게 몇 해가 흐른 어느 날 마을 사람들 사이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. 말이야, 저 절에 스님이 지나간 자리에는 좋은 향기가 남아있더라. 스님이 앉아있던 돌에는 따뜻한 기운이 남아서 짐승들조차도 그 자리를 피해 가지 않는다더라. 처음엔 모두 미신이라고 믿었지만 호기심 많은 한 농부가 스님의 거처를 찾아갔어요. 멀리서부터 은은한 향이 퍼져나오는 것이 느껴졌고 스님을 뵈니 평범한 모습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아주 깊은 호수처럼 고요하고 투명했습니다. 농부가 물었습니다. 스님, 혹시 무슨 특별한 향을 피우시나요? 왜 스님 주변에 향기롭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겁니까? 스님은 조용히 웃으며 말씀을 하셨습니다. 나는 매일 아침마다 자비심을 피우고 매일 저녁마다 감사의 향을 피웁니다. 향은 밖에서 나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 나는 것이지요. 이 말을 들은 농부는 크게 깨닫고 그날부터 스님처럼 마음을 스님한테 배워서 마음을 돌보기 시작하고 그의 삶도 조금씩 향기로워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.